아, 이제 알았네. 아, 여기 사랑의 열매에서 나 불렀구나. 아, 본부가 여기 있었네. 응?
거기 아니에요.
예?
거기 아니에요.
아, 여기 아니에요?
네.
어? 아, 저 이병철 출장가요 부르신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찾았네.
따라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디로 내려가려고 그러는 거지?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가 이제 수어를 일상어로 사용하시는 분들을 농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농인분들이 이제 의사소통하는데 불편함이 있으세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의 의사소통을 지원해서 이분들이 이제 평등하게 사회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수어 통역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 수어 박수. 예. 역할 좀. 네.
아, 저는 수어통역사로 일하고 있고요. 12월에 처음 입사해서 지금 새내기입니다.
아, 이제 한 달 차. 아.
충북 지역의 수어통역센터 관련 그 직원분들 거기에 뭐 직무교육 같은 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농인분이시고요.
아,
행정 도우미로 와서 어제부터 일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입사원이시네요. 그럼 진짜 열렬한 박수. 아주 열렬한 신입사원 1개월 차. 그리고 여기 최고 고참 같으세요. 예.
네, 저는 법원이나 경찰서 같은 그리고 응급 상황일 때 농인분들이 성인 통역사랑 의사소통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통역일 때, 그럴 때 통역을 해서 문제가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와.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시네요. 노인 여러분들이 정말 그 난처한 상황 다 했을 때 경찰서나 법원 쪽 충청북도 농인이 얼마나 되세요?
네, 한 15,000명 정도 이제 심한 중증 청각 장애인이 있으신데, 그러니까 저희는 굳이 청각 장애인이라는 단어를 쓰지는 않고요.
네.
사실 청각 장애라는 단어가 좀 이렇게 병리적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농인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심한 청각 장애가 있지만 수어라는 언어를 갖고 계신 분, 그러니까 수어를 일상어로 사용하는 분이라는 의미에서 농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이제 수어 통역하는 분들이 항상 그 옆에 나오시잖아요. 그 입모양으로도 이 전달이 되는 건가요? 같이 말씀을 하시던데.
얼굴 표정이 90, 수어가 10. 네, 네.
아, 이게 90, 이게 더 높은 거예요?
네.
아, 자, 1단계 많이 반갑다. 아, 요건 조금 좋아. 아, 확실히 좋아하는.
고갯짓도 달라지시고.
얼굴 표정. 눈이 커지거나 눈썹이 올라가거나 이렇게.
네.
네.
이제 좀 우리 노인 여러분들의 그 얼굴 표정과 이런 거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네요. 이 일을 하면서 어떤 때 제일 보람을 느끼세요?
이제 노인분들이 잘 소통이 안 되는 그런 데 가서 정확하게 의사 전달할 때 도움이 됐을 때 그때 보람을 가장 많이 느낍니다.
뉴스는 정확하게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근데 수어할 때 힘들지 않으세요?
이제 청인들이 보시기에 그냥 이렇게 듣고 통역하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지만 저희는 두뇌가 풀가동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올해 어떤 계획이나 목표가 있으신지?
가능하면 모든 도민이 수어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수어 교육원에 대해서도 얘기했는데 올해 토끼띠는 저희가 열심히 활동을 해서 토끼처럼 열심히 이제 다니면서 이제 많은 도민들한테 수어 가르쳐 드리고 농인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생각 가질 수 있도록 좀 활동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충청북도 도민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제2의 언어, 만국 공통어, 수어를 한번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좋고 또 노인 여러분들도 이제 행복한 세상에서 사실 수 있는 길 여러분들이 좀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아, 이게 아니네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 천천히 이요, 천천히. 저도 감동이에요. 저도 감동이고 이 감동의 쓰나미를 못 느끼시는 두 분이 계시. 잠깐만 올라보세요. 아니 이분들은 보니까 신입사원 같은데, 아니 수어로 지금 노래를 내가 열창을 하고 있는데 가만히 그냥 구경하고 계세요? 왜 수어 안 하신 거예요?
지나가다가 회의 끝나고 노랫소리가 들려서 구경 왔어요.
예. 아, 노래소리가 나갖고. 그렇죠. 제 목소리가 지금 크긴 크죠?
푸드뱅크 홍보하려고 급하게 왔거든요.
아, 홍보하려고.
네.
저는 갑니다. 예. 자, 그러면 푸드뱅크로, 예. 아, 그럼요. 아, 예, 가시죠. 예, 갑니다. <laughs>